둘이 배그 실력 비슷하다고요?
일단 이거.
맨날 카뮤가 해주다가 직접 하네. 안녕하세요, 케이뮤입니다.
그건 뭐. 아!
아니, 안 깠어, 안 깠어.
아, 놀래라.
물티슈 어디 있는데 내가 갖고 올게.
무슨 다 자기가 한대요.
이렇게 다 챙겨줘야 될 것 같고. 근데 밥은?
햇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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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햇반.
아, 햇반 있어? 나 밥충이거든.
고기만 먹는 사람 있고 밥이랑 같이 먹는 사람 있잖아요.
나는 밥이랑 무조건 같이 먹어야 돼.
오빠는요?
나중에 고기 먹으러 가자.
무슨 다 나중에 약속해.
그럼 내일 가자.
네?
잘 먹겠습니다. 하나씩 싸주게 할래? 뭐 넣는지 비밀. 큰 거 같은데? 먹을 수 있어? 잘 먹네, 잘 먹네. 쌈에서 반지. 아, 뭐 개소리예요. 아니, 그 쌈에 반지 들었다고 사람들이. 왜?
아니에요.
근데 너 요즘에 나랑 방송에서 얘기할 땐 반말 썼었잖아. 왜 갑자기 높임말 써?
아, 근데
반말 써라 그냥.
그래. 요.
내가 갈만해? 누나 많이 드세요. 나 근데 고양이가 자꾸 제 상추 뺏어가려고 그래요.
고양이 그러면은 혼내줘.
밥 많이 먹으라니까 먹지도 않고.
응, 알았어. 먹을게.
이거 남기지 마요.
어.
<laughs> 왜요? 오늘 미션. 누나 이거 밥 다 먹기.
미션 성공하면 뭐야? 소원권 이런 건가?
뽀뽀해줘, 이 새끼야.
아, 근데 진짜 잘 먹는다. 저는 밥 잘 먹는 사람 좋아해요.
또 고백하네?
아니!
야! 근데 이거 교육시켜야 되는데.
말 진짜 안 듣죠?
니가 너무 착해서 한 번도 안 혼내서 혼내는 줄 모르잖아.
아니, 혼내요.
어떻게 혼내는?
하면은 하나도 안. <laughs> 아!
여자야, 남자야?
남자예요. 남자 고양이인 게 거슬리나?
질투하냐고 물어보는 거야? 근데 왜 강아지가 아니고 고양이야? 뭐라고 생각하면.
귀여우니깐요.
강아지도 귀엽잖아. 강아지도 매력 있는데?
아니에요, 고양이가 더 귀여워요. 오빠는 강아지 키우세요.
아니, 나 고양이 키울 건데?
왜요?
고양이가 매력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너 저 까불면 나 여기 자고 간다.
아, 설마 진짜 잘했어요.
설마 진짜 자겠냐고? 도전!
아, 무슨.
왜?
밥 추가를.
아니야, 나. 아니야. 배부르면 잠 온단 말이야.
아니, 근데. 네? 그럼 먹으면 안 되겠네요. 아니, 진짜 배부른데.
아니야! 두 입 남았다고. 아. 살 좀 쪄야 된다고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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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내가 빨리 먹어야겠네.
다 먹었다. 잘 먹었다.